청년이란 뭘까 했을 때 청년은 어, 청소년에 대한 정의랑 비슷하게 어, 어떤 한 단어로 정의되지 않는 게 청년이다.
음. 아,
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 우리 그 기성세대의 어른들이 청년에 대한 그 기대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
우리 앞으로 우리나라가 더 잘 살아야 되고 미래로 나아가야 되잖아요.
음. 네네네.
그러니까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어른들이 이 청년들의 기대를 가진 만큼 책임감을 요구합니다.
그렇겠죠.
기대에 대한 큰 책임감을 요구하는데 너가 앞으로의 미래의 이끌 기둥이니까 넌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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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산업의 역군이 돼야 돼. <laughs> 이렇게 이제 부담감을 주는데요.
어. 그렇죠.
어, 어른들이 청년다움을 요구, 요구하기 전에요.
어. 음.
중요한 거는 청년다움을 위해서는 어른들의 시각, 어른들이 살았던 그 삶의 영역에서의 가치관으로 청년다움을 정의하지 않는 것에부터 시작이 청년들이 정말로 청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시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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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즘 그 웰다이닝 시대라서 잘 죽는 게 중요한 시대를 우리 살고 있거든요.
네.
그럼 웰다이닝을 하려면은 청년의 때 나의 삶을 잘 디자인해야지 나중에 노후가 됐을 때 웰다이닝 잘 죽을 수 있다.
네. 음.
사- 삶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 아, 네.
예, 예.
마무리할 수 있다.